유족 측은 범행 당일 충격적인 상황이 있었다 이렇게 추가로 밝혔는데 피의자가 그 며느리와 손주의 목숨까지 위협했다는 겁니까? 그러면?
지금 피의자 A씨에 따르면 경찰 조사에서 아들만 살해하려고 했다, 이렇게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아.
유족 측 주장과 다른 건데요. 지금 생일 파티 마치고 함께 케이크를 먹던 중에 편의점에 잠시 다녀오겠다, 이렇게 A씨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총기가 들어있는 가방을 들고 올라와서 피해자를 향해서 총을 두 발 발사했다라는 것이 지금 피해자, 그러니까 유족 측의 입장입니다.
예.
피해자의 지인에게도 두 차례 방아쇠를 당겼는데 불발됐다는 겁니다. 이후에 피의자는 아이들을 피신시키고 숨어있던 며느리가 잠시 피해자를 구조하기 위해서 방 밖으로 나왔을 때 총기를 다시 재정비해서 며느리에게 소리를 지르면서 추격했다는 겁니다.
예.
며느리가 다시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숨어있는 방문을 잠궜는데 이때 수차례 문을 열 것을 시도했다고 해요.
예.
나오라고 위협까지 했다고 하는데 문 여는 데는 실패했다는 겁니다. 피해자와 가까운 지인에 따르면 피의자 A씨가 아들에게 총을 쏜 뒤에 며느리와 손주들에게도 너도 죽일 거야, 애들도 다 죽일 거야, 이런 말까지 했다라는 보도가 나온 상황입니다.
아.
현재 경찰 지금 살인 예비나 미수 혐의를 추가로 적용할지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저희는요, 이 상황에 대해서 오늘 새롭게 나온 소식을 가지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제 상황을 좀 분석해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당시에요, 범행 현장에는 아들 부부 있었죠. 또 손주 둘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며느리, 또 며느리의 지인까지 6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를 대상으로 한 혹시 이 무차별 범죄를 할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교수님?
네, 뭐 가능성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일단은 그 며느리의 지금 입장문이 나왔잖아요. 그 며느리 입장문에서 보면 결국은 자신, 그러니까 총, 그 문에다가 사격까지 했고, 그다음에 막 소리를 지르면서 나오라고 했다.
예.
안방으로 도망을 갔더니 나오라고 했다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살해 의도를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며느리와 또 그 손자들, 손주들, 그리고 또 지인까지 다 살해를 하려고 했었다라고 지금 일단은 진술을 하고 있어요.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가족 모두를 향한 이제 무차별 범죄를 저지르고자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지금 의혹이 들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여기서 그 원래 이번에 그 생일 축하를 할 때 이게 그 지금 아들 가족들이 그 쌍문동에 있는 집으로 간다라고 했었다는 거예요, 원래는.
그러니까요. 네.
근데 꼭 내가 글로 찾아가겠다, 지금 인천 송도로 가겠다라고 계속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어떤 살인의 의도를 갖고 있었고 유독 그 송도로 찾아가려고 했었다라는 점은 결국 이게 순간적인 감정에 의한 뭐 우발적 범행이 아니라 계획적인 범행으로 이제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요.
예.
또 거기에 이제 살인 도구였던 그런 총열에 해당하는 그런 파이프가 11정이 이제 차량에 실려 있었고 또 집 같은 경우도 15개 이제 폭발물이 설치돼 있었던 점을 봤을 때는 결국은 굳이 찾아가서 계획적인 범행을 저지르려는 의도를 갖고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할 대목입니다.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원래는 지금 피의자인 아버지 집에 가서 생일 축하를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 집으로 오겠다고 피의자가 굳이 고집을 해서 그리 갔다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다면 이거는 뭐 어떤, 글쎄 표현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어떤 이유라고 제가 여쭤볼게요. 그냥 어떤 이유라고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유족 측에서 주장하는 바를 이제 봐야 되는데 결국은 가정불화는 아니다라고 이제 완전히 부정을 하신 거거든요.
네. 아,
네, 그런 가정불화는 아닌데 결국은 이제 일가족을 몰살하려는 무차별 범죄였다라고 유족 측에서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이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지금 결국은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범인인 그 시아버지 또 아버지는 그러니까 이 자신의 어떤 범행 동기를 이제 아들이나 그 또 아들 가족들에게 돌리라는 의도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것이 가정불화다라고 이제 언급을 했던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지금 뭐 좀 추가적인 원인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피의자가 이혼 전에 어떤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이 새로운 사실도 지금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피의자 전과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총기 관련한 전과나 정신병력 여부도 확인이 혹시 됐나요?
총기 관련 전과는 없고요. 그다음에 정신병력도 역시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총기 관련이 아니더라도 전과는 있는 건가요?
그거는 저희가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는 우리 권상희 평론가가 조금 설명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법원이 1999년 6월에 이 피의자 A씨에 대해서 강간 등 상해 치상 등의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습니다.
예.
A씨가 같은 해 2월에 이루어진 1심 재판부의 선고에 항소를 했는데요. 약 4개월 후인 2심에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네.
A씨 대법원에 상고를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러니까 A씨가 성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징역형 집행유예가 확정된 게 아까 말씀드린 1999년의 일입니다.
네.
전처와 이혼하기 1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성범죄가 이 두 사람의 이혼 사유인지 이건 아직 잘 모릅니다. 하지만 유족도 이 피의자의 잘못으로 이혼을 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피의자가 입을 다물고 있는 지금 이 상태, 구체적으로 상황을 알 수는 없겠지만요. 문제에 뭐가 발단이 됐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피의자가 문제다 이렇게 보는데 보면 이건 무방한 겁니까? 어떻습니까?
네, 피의자가 범행의 원인 제공자이고 범행의 실행자임은 뭐 분명한 사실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예, 네네,
지금 피의자가 완전 입을 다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나와 있는 추가적인 정황 증거들은 이제 지금 유족들의 이제 발언들이거든요.
네네,
유족들의 발언들에서 보면 결국은 딱히 이유가 없는 상황에서 범행을 저질렀다밖에 결론이 안 나요, 지금 상황에서.
네,
그래서 어떤 동기가 없었는데 그냥 우리 가족을 몰살하려고 했다, 살해하려고 했다, 뭐 이런 진술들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정황 파악이나 조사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또 여기 또 이제 이분들이 빨리 입장을 발표했던 이연, 유족들이 빨리 입장을 발표한 건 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규모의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 차원에서도 빨리 좀 대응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입장문을 빨리 내고 이것은 이제 피해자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 피해자 개인의 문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